We don't need a destination, let's go where the river's taking us. Mm-hmm. Over fields and through the country, letting go of everything but us. Mm-hmm. Over the rainbow. If we hold tight, we can chase the Mississippi through the night, hundreds of miles away. The water is warm, let's dip our toes right in and be reborn. I don't know why we'd wait. Grab sunglasses and the atlas, we can prove we're smarter than a phone.
아, 지금 나가려는데 쫄리랑 뚱이랑 싸워가지고 여기 긁혔어요. 너무 아프다. 흉지면 어떡하지? 이십일 점 팔. 아, 나는 왜 이십 킬로미터 아래는 안 되는 거지? 오늘은 계명산으로 갑니다. 마지막재라는 삼거리 여기 찍고 갈게요. 음, 네, 오, 이번에는 백오십일 킬로미터 정도? 아니, 벌써 날이 흐린데요. 비가 올 것 같아 벌써. 일단 오, 여기 휴게소인데 레이 괜찮다. 요즘에 차박 관심이 엄청 많아가지고 오, 이런 식으로 너무 아늑하다. 괜찮은데요? 이미 여기도 너무 예쁜데요? <laughs> 일단 여기 지금 마지막 댕댕이길 화장실 이렇게 있고, 아, 케이블카도 있구나.
와, 멋있다. 이걸 위에 가서 보면 더 멋있겠죠? 날씨가 또 비가 오고 지금 한 세 시부터 비 예정이에요. <laughs> 지금 너무 춥고 추워서 뭐 너무 덥지 않으니까 등산하는 데는 쉬울 것 같긴 한데 와, 뷰 너무 멋지죠? 이거 위에 모기 기피제. 저는 진짜 모기 잘 물려서 지금 비가 계속 왔다 안 왔다 해가지고 이거 아무래도 입고 출발해야 될 것 같아요. 좀 쌀쌀하기도 하고 해가지고 이거는 피엘라벤 판초 오비예요. 원래, 원래는 제가, 어, 하루 움직이면 <laughs> 하루 쉬고 이러는 편인데 어제 그 구두 신고 걸어가지고 지금 이미 몸이 별로 안 좋긴 한데 갑자기 필 받아서 오고 싶어가지고 왔어요. 근데 또 오늘 비가 내리네요.
아, 비 맞고 가려고 산에.
네, 네.
아유, 대단도네.
<laughs>
아유,
이게 색깔이 주황색도 있었는데 너무 신호등 <laughs> 색깔 같아서 이게 베이, 이 브라운 색깔이 되게 그 뭐지? 그냥 무난할 것 같아서 이걸로 선택했어요. 그래서 오늘 비가 와서 루이는 못 데리고 왔어요. 괜히 그 <laughs> 예전과 같은 불상사를 겪고 싶지 않고 루, 줄리는 안을 수라도 있는데 루이는 안을 수도 없어가지고 오늘은 저만 왔습니다. 아침에 그 나오는데 마당에서 탈출해서 <laughs> 잡으러 다니느라고 이미 좀 기, 이미 좀 힘을 많이 <laughs> 쓴 상태예요.
아유, 어디까지 가려고 비 오는 데가 위험하게.
아, 정상이에요.
아, 정상에 그래 비 맞고 이래 가면 돼요. 위험하지.
<laughs> 그, 한번 가봐서 괜찮을 것 같아요.
동료도 없이 혼자 가한다고.
네.
아유, 동료가 있어야지 위험하지. 아우, 차고.
<laughs> 많이 했네.
제가 원래 <laughs> 약간 그 차 타고 오면서 이걸 찍으면 길을 너무 잃어가지고 오늘은 이제 걸어 올라가면서 얘기를 좀 하려고 했거든요. <laughs> 근데 비가 원래 한 세 시 이후부터 오는 걸로 예보가 돼 있었는데 벌써 오네요. 어, <laughs> 뜻하지 않게 또 우중이 돼버렸어요. 오늘은 그냥 제가 갑자기 필 받아서 어, 충주나 가볼까? 원래 제가 요즘에 차박을 좀 알아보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차박할 수 있는 뭐 저수지나 막 이런 데 계속 보고 있었는데 뭐 보다가 산이 하나 있는데 너무 뷰가 예쁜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계명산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한 칠백 미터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고 처음 가보는 거고, 어, 그래서 루이랑도 <laughs> 가고 싶었는데 오늘 비가 오는 관계로 어, 루이는 못 왔고 안전을 위해서 혼자 올라갑니다. 음, 이쪽으로 올라갑니다. 블로그에서 봤는데 저쪽은 아니고 이쪽이 맞다고 알고 있어요. 아니, 이거 가방 메고 레인 커버를, 아, 아니, 이 우비를 이 가방 위에 써야 되는 건 아니겠죠? <laughs> 이렇게 하는 거 맞겠죠? 나, 우와. 근데 뭔가 오늘은 울지 않고 <laughs> 재밌는 기억을 가져가고 싶어요. 올라가겠습니다.
Are we only half alive? Embers drifting in the night, looking, wandering all the time. We seek a kingdom. This is not my home. This skin and bone.
어, 비 오니까 비 오는 분위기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날씨 좋은 것도 좋은데 비 오는 분위기도 되게 이뻐요. 그냥 여기서 <laughs> 피칭해도 될 것 같은데? <laughs> 한번 올라갈게요. 산속 안에도 되게 빗소리가 좋은 것 같아요. 아휴, 피톤치드 스테치 까먹었어요.
Long have we been on the road, but we don't face these hills alone. Rising from these broken Stones, we see the kingdom.
계속되는 오르막입니다. <laughs> 그, 여기는 평지가 별로 없고 오르막이고 그리고 쉴 수 있는 데가 별로 없다고 블로그에서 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십 분에 한 번씩 이렇게 나무에 기대서 <laughs> 쉬려고 합니다. 천천히 올라가려고요, 저는.
And the gone, let the kingdom come.
혼자 찍어서 <laughs> 어쩔 수 없어요. 까꿍. <laughs> 나무에 <laughs> 기대고 있다가 떨어뜨렸어요. <laughs> 에이, 주우면 되지 뭐. 아, 지금 어우, 손톱 아프다. 이렇게 돌 지옥이 나타났고 지금 다행히 비는 안 와요. 비는 안 오고 어, 조금 앉아있으니까 춥네요. 아, 와, 풀냄새가 진짜 좋아요. 근데 계속 오르막이어가지고 <laughs> 쉴 데도 없고, 그리고 원래 가방 잘 안 내려놓는데 어, 도저히 계속 올라갈 수가 없어서 이렇게 내려놓고 좀 쉬고 있습니다. 흙이, 흙이랑 돌길을 지나서 이제 덱, 이게 뭐지? 계단, 계단 지역이에요. 계단. 드디어 첫 이정표를 봤어요. 정상 일 점 사 킬로미터. 어, 전망대인데 아무 조망이 안 보여요. 일단 지금 비 오고 난 뒤라서 그런지 일단 산만 조금 조금 보이는데 다른 조망은 안 보입니다. 그래서 이제 일 점 사 킬로미터 가면 돼요. 와, 드디어 밑으로 내려가는, 지금까지 계속 올라왔었거든요. 제가 <laughs> 지금 걱정되는 건 가서 자리가 없을 것 같긴 해요. 지금 앞에 네 분 가셨거든요. 네 분 가시는 거 봐가지고 자리가 아마 없지 않을까. 음, 그냥 텐트 칠 수 있는 자리만 있었어도 조-, 있어도 좋을 것 같아요. 아, 근데 지금까지 이 이정표가 안 보여서 너무 <laughs> 불안했거든요. 근데 이정표 나와서 너무 다행이에요.
와, 드디어. 계속 그 오르막이어서 진짜 힘들었는데, 와, <laughs> 처음으로 일반 길이에요. 너무 반가워. 비가 오고 나서여서 그런지 풀냄새가 진짜 좋고 그리고 덥지도 않아가지고 대박이에요. 어머야. 아, 근데 산에 올 땐 루이는 아닌 것 같아. <laughs> 나 혼자도 힘들어서 루이를 데리고 오는 건 범죄야. 아니, 사, 자살행위. <laughs> 루이를 데리고 오는 건 자살행위인 것 같아. 다시 또 오르막이 시작돼서 올라가서 <laughs> 다시 찍을게요. 영 점 팔 남았다고 해서 계속 내려오고, 내려오고 있거든요. 길을 잃어버린 것 같은 느낌이라 너무 무서워요. 근데 블로그 보니까 또 가면 영 점 오 킬로미터 남았다고 나온다고 해서 일단 가보겠습니다. 길이 되게 뭔가 뿌해서 맞지? 지금 이제 거의 다 온 것 같긴 한데 계속 내리막길이라서 좀 무서워요. 자, 이제 다시 내려가는 건 아니겠죠? 음. 오늘은 진짜 가볍게 챙겨온다고 가볍게 챙겨왔는데 확실히 오 킬로그램 차이도 좀 큰 것 같아요. 제가 이십칠 킬로그램 들었을 때랑 오늘 이십이 킬로그램니까 한 오 킬로그램 정도 좀 덜 나가서 그래도 좀 편했던 것 같고, 잔디가 이렇게 볼록 튀어나와 있어서 <laughs> 이렇게 안에서 조그맣게 자야 될 것 같아요.
네, 가지고 왔으니까 쓰셔야죠.
지금 너무 힘들어요.
얘는 노란불밖에 없잖아.
오늘은 완전 비화식으로 가져와가지고 음, 오늘도 바로 쿡 갖고 왔어요.
어?
순대랑 편육 가져왔고 음, 맥주. 오늘 술은 맥주만 가져왔어요. 너무 귀엽죠? 곰돌이.
야, 크고 안 크고 차이
음, 맛있다.
그치. 아, 나도 느꼈어.
먹다가 너무 아쉬우면 먹으려고. 이거 미니어처. 요 잭 다니엘 갖고 왔어요. 지금 너무 추워서 오징어 짬뽕으로 먹으려고요. 그래서 물을 여기다가 여기다가 물을 끓여서 먹어볼게요. 요거를 한번 사용해 보려고요. 오늘 젓가락이랑 칼도 개시합니다. <laughs> 전 항상 궁금했던 게 백패킹을 하면 설거지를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근데 어떻게 두 번을 드시지? 해가지고 저는 여기에 비닐을 깔아서 먹을 거예요. 비닐을 좀 깔고 비닐을 좀 깔고 이렇게 양념장도 완성. 하고 이제 이거를 끓여볼게요. 아, 덮고 덮고 일단 물을 넣고, 아이차, 엄마, 얘도 여기 안에 지금 발열팩을 넣었어요. 또 넣고 뚜껑. 이제 기다려주기만 하면 됩니다. 휴. 이건 진짜 잘 되는데 얘는 끓일 생각을 안 해요. 어? 끝나. 끓여야 돼. 라면을 먹는데. <laughs> 끓는다. 우와. 오. 네, 젓가락을 샀어요. 슉. 참. 이쁘, 이쁘긴 이쁜데 이쁘다. 참, 참, 참. 얘를 먼저 한번 열어볼게요. 안 익었는데? <laughs> 하나도 안 익었잖아. 먹을 수 있을까? 편육은 괜찮을 것 같은데 순대는 좀 내가 잡을 수 있을 정도면은 별로 안 뜨거운 것 같아. 팍을 높여줄게. 더 많이 놔둬? 이것도 안 익어요, 안 익어. 어떡해. 어, 이게 안 돼? 인 거. 두 개 다 안 돼요.
아직도 안 끓어?
라면이 보이시나요? 라면이 안 익... 어떡 불려 먹어야 되나? <laughs> 차가운데. 얘를 여기 옮기고 얘를 여기다가 해봐야 될 것 같아. 잭 다니엘스 테네시 허니? 그래도 이건 허니라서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원래 위스키 마시면 타들어가는 것 같아서 물 많이 마셔야 되는데 이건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아, 다행이다. 이거 안 된 줄 알고 울 뻔했어. 진짜 울 뻔했어, 또. 제가 그래도 여분으로 몇 개 가지고 왔거든요. 그래서 확실히 여분을 챙겨 다녀야 될 것 같아요.
음. 그래도 아까 그 과자 같은 라면 먹는 것보단 나은 것 같아요. 아, 추워. 아니, 그 무의도 갔을 때는 안 그랬는데 여기는 아무래도 높아서 그 추워서 잘 안 되나 봐요. 음. 너무 추워. 아, 이거 쏟으면 집에 갈 거야. 아, 얘를 다시 넣으면 따뜻해지려나? <laughs> 망했다, 망했어. 다 차가. 그냥 다음에는 안 끓여도 되는 차가워도 먹을 수 있는 음식을 한번 갖고 와봐야겠어. 차가워도 되는 음식 뭐가 있지? 안, 안 끓여도 되는 차가운 음식. 음, 뭐가 있지? 샐러드. 샐러드. 토마토. 과일? 그러면 산 타고 과일 먹으면 <laughs> 죽겠죠? 음, 아니, 그냥, 그냥 산에선 하덴쿡을 그냥 먹어야 되겠어. 다른 건 안 될 것 같아. 아니고, 내일 운해를 볼 수 있을까요? 아, <laughs> 올라와서 도착해서 가방 내려놓고 여기 약간 이렇게 둘러보는데 가방 내려놓고 걸으니까 완전 날아갈 것 같았어. 그리고 제가 이십이 킬로그램, 오늘 이십이 킬로그램였는데 오 킬로그램 더 줄이면 얼마나 가벼울 건지 모르겠네. 일단 제 목표는 무게를 줄이고, 근데 가방만 바꿔도 삼 킬로그램를 아닌가? 그 가방도 일 킬로그램니까.
역시.
아, 근데 오늘 테이블 안 가져왔어도 괜찮은 것 같아요.
맛있는 걸 마지막에 드셔야
근데 가, 쬐끄만 테이블도 제가 챙기는데도 까먹고 신발은 아예 생각도 못했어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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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나 이거 냄비랑 아 이따
<laughs> 아침에 줄리한테 긁히고 정신이 하나도 없었어요.
아니 커피 있어?
그래가지고 아침에 루이 잡으러 달리기 하고 <laughs> 오늘, 오늘 체력을 다 쓴 것 같아요.
나 이거 여기서 땡긴 거야.
그래도 옛날보다는 소백산 오를 때 그때는 짐도 많이 안 들었었는데 이번에는 그래도 짐도 들고 이 정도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아니
안 되는데? 이제 잘 준비를 다 마쳤어요. 응? 근데 확실히 아침 되니까 <laughs> 어제 얼마나 힘들었는지 기억도 안 나네요. 여기가 칠백칠십사 미터구나. 계명산. 이제 다 내려가시고 저 혼자 남았어요. <laughs> 어, 올라올 때도 꼴등으로 올라왔는데 내려갈 때도 마지막으로 내려갑니다. 되게 힘들었는데 확실히 산은 힘들었는데 정상 이제 찍고 내려가면 또 오고 싶고 그런 것 같아요. 여기가 원래 뷰가 산이 여러 개가 이렇게 쫙 있어서 정말 이쁜데 그 뷰 보려고, 보려고 온 거기도 한데 또 아름, 아침 새벽에 되게 예쁜 운해를 봐가지고 너무 좋았고, 근데 지금은 구름밖에 안 보여요. 근데 약간, 약간 근데 구름 위에 있는 느낌이기도 하고 그냥 <laughs> 뒷, 뒷산 느낌도 살짝 나고. <laughs> 이번에 산에서 너무 약간 제일 놀랐던 거? 힘들었던 거는 오다가 계속 오르막이었는데 갑자기 또 내리막이 있어서 이대로 내려가는 줄 알고 깜짝 놀랐거든요. 그래서 트랭글 키고 이렇게 왔는데 다행히도 그냥 계속 길, 난, 길 나는 대로 쭉 가면 정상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되게 조용하고 너무 좋네요. <laughs> 제일 좋은 시간이 아침에 일어나서 커피 마시고 약간 새소리 듣고 이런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백, 백패킹도 너무 좋은데 약간 지금 차박을 너무 하고 싶어서 음, 예쁜 곳으로 가서 차박을 한번 다음번엔 해봐야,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이번에 스탠리랑 위글위글이랑 혹시 콜라보 한 거 아시나요? 그걸 제가 진짜 그것 때문에 그게 여덟 시 라이브, 화요일날 여덟 시 라이브였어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백패킹도 안 가고 괜히 산에 올라가서 그 결제 안 될까봐 그, 그래가지고 그거를 이제 광클을 해서 구매를 했습니다. 그것도 다음번에 보여드릴게요. 너무 귀여워요. 스탠리랑 위글위글이랑 콜라보 했는데 진짜 귀염뽀짝해가지고 제가 안 그래도 그거를 사려고 했었거든요. 여름 대비해서. 근데 너무 예쁜 콜라보를 해가지고 기분이 너무 좋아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다음번에도 예쁜 곳으로 가서 또 기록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우, 쭈꾸미로 보인다.